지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제노픽스의 대표로 있는 최경훈이라고 합니다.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희 제노픽스는 캐릭터 아이피를 개발을 해서 그 캐릭터 아이피를 활용한 여러 가지 게임이나 애니메이션, 만화 등을 만들고 있는 엔터테인먼트 회사. 일단 이게 전자레인지고요. 보통 전자레인지는 아니고요. 이제 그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막 넣어가지고 새로운 물건이 나오게 되는 그런 마법 렌즈입니다.
네네. 아, 요 게임 그러면은 지금 곧 출시를 하신다는데 출시 날짜가 혹시 따로 있나요?
아, 출시는 이제 내, 내년에 지금 출시할 예정입니다.
리뉴얼해서? 네, 이천십 년 십이월 겨울. 어, 뭐야.
네, 이 사람이 이제 매직 렌즈를 주는,
국제 매직 렌즈 제작위원회에서 아, 요거 한번 써보겠냐고. 이 누굽니까, 이거는?
아, 이 사람이 주인공입니다.
아, 주인공.
얼굴은 다 보여줘, 보여주질 않아요.
아, 한 대 남았다고 하네요. 공짜로 주겠다.
네?
공짜, 공짜하면 이제 좋아하죠.
네.
돈이 없는 자취생한테 공짜라는 말에 나도 모르게 충동적으로 받아와 버렸다.
네, 일반 전자레인지하고 다른 매직 렌즈죠.
네네. 메뉴.
네. 그래서 처음에 재료가 세 가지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처음에 이제 이만 원 정도가 들어가 있어서 그거를 이제 랜덤 가차로 돌리시면은 뭐 오십 배 이상의 그런 재료들이 나옵니다.
네네. 음. 매직 렌즈 재료 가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삼십 개 뽑기를 가능한 거고요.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자, 과연 귀요미의 한 살을 축하드. 이 뭐예요?
아니, 돌잔치, 네, 축하컵이죠.
돌잔치 선물이에요. 두 번째, 고무장갑을 전자레인지에 넣는다고요. 자, 계속 뽑아보겠습니다. 헛! 싸구려 디퓨저! 또 뭐가 나올지. 민소매 런닝이 지금 나오고요.
아, 이게 자취생한테 중요하죠.
네. 자, 전복죽 나왔고요.
아, 네. 네, 다 뽑은 것 같습니다.
아, 요렇게 나오는 건가요?
네, 일단은 뭐 필요한 재료들은 좀 뽑은 것 같습니다.
어. 네네. 재료, 가지고 있는 합성 재료들이라네 재료 가자에서 더 뽑아보게나라고 합니다.
네, 저.
자, 문을 열어서 재료를 세 개를 한번 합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고무 장갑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고요. 고무 장갑이 치약.
아, 네.
아, 조합, 조합 참 신기하죠.
아, 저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네, 네.
여기에다가 두루마리 휴지까지.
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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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소에 이런 게 조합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laughs> 두루마리. 아, 이런 조합 별로 안 좋아하는데, 고무장갑에
일단, 일단 한번 돌려보죠. 네, 저도 뭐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이 이상하다. 네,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네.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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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상쾌한 맛.
아, 아, 네.
야, 고무장갑이랑 치약이랑 휴지를 넣었는데 상쾌한 맛으로 해갖고 나온다.
아, 그렇죠. 네, 이빨 닦고 나면 좀 상쾌하니까.
그렇죠. 이빨 닦으면 상쾌하니까 한번 스타트.
네, 그렇죠. 네.
아, 또, 또 이제 나오나요?
아, 네.
<laughs> 또 리듬 게임.
네. 뭐, 기본, 기본적인 리듬 게임입니다.
헛, 헛, 헛. 참, 이 정도면 잘하고 있는 건가요?
아, 네. 엄청 잘하시고.
아, 그래요? 아, 요번에 짧네요, 다행히.
이야, 족발 이 정도면 좋은 건가요?
아.
족발.
네네. 치약 넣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치약을 넣고 휴지를 넣고 고무장갑을 넣었는데 매직렌즈에서 족발이 나왔다.
그렇죠. 네.
이번에 대표님이 한번 만들어 보시죠.
아, 네.
예, 병맛 게임입니다.
네, 그렇죠. 네, 에미콜.
애니콜이 아니고 에미콜.
에, 에미콜입니다. 네네.
뭔가 지금 <laughs> 좀
그러니까 상표 자꾸만 얘기하시면 안 돼요. 탈모 예방을 위해서 네, 두피 마사지 해보고.
아, 두피 마사지랑 가위랑. 자, 과연 뭐가 나올지.
네.
발에 땀이 나는 <laughs> 발에 땀이 나는 맛.
아, 이게, 이게 거의 이제 음악 속도에 따라 가지고 이제 모드가 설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네, 좀 비피엠이 빠를 수도 있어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보시죠. 많이 들어본, 아, 살짝 박치 느낌 좀 있으신가 봐요. 아, 몸치구나. 달고나가 나옵니까? 아, 가위랑 요런 것들을 집어넣었는데,
네. 네, 좀, 좀 구십 년대 감성입니다.
<laughs> 아, 에, 에미코를 넣어가지고, 아, 에미코를 넣어가지고, 지금 저, 저 옛날 감성으로 달고나가 나온 거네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네.
대표님.
네, 달고나 연탄에 해야지 제일 맛있습니다. 네.
아, 네네.
스태츄를 한번 전시를 한번 해볼게요.
전시요.
네.
등 돌린 인어.
네.
어, 이 뭡니까, 이거 얼굴이. 누가 디자인하신 거예요?
이거 제가 다
아, 취향 존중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등을 딱 돌리고 있거든요. 이제 그게 만약에 고개를 돌렸을 때 재밌는 표정이 나오면은 좀 웃을 것 같다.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만들게 된 거죠.
자, 제노픽스는 뭐뭐다?
네, 기존에 어, 잘 시도 안 했던 것들을 시도하는 그런 회사. 아, 돌려라 매직렌지는 그냥 병마 게임이죠. 네.
병마 게임이다.
네.
이 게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돈 많이 버세요. <laughs> 어, 오늘 재방송 출연하셨는데 출연 소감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네, 뭐 편안하게 대표님께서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아, 특히 이제 뭐 오늘 게임 사실은 뭐 갑자기 들고 온 게임인데 또 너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지근이너도 만들 수 있으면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 <laughs> 네, 예쁘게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아, 아닙니다. <laughs> 아, 더 좋은 게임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